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수연입니다. 어, 삼월 이십일 날 이정훈 회장님께서 어, 세미나 하신 부분을 조금 더 찝어가지고 한 번 더 읊어볼까 싶어서 찍고 있거든요. 어, 그때 이제 회장님께서 이천이십삼 년 한 오월경, 사월경 되면 딥맵이라는 회사랑 이제 협업을 해서 어, 휴, 스마트폰 있잖아요. 뒤편에 불 나오는 그 뒷부분으로 우리가 손가락만 갖다 대도 혈압이라든지 맥박이라든지 요렇게 요런 것도 스트레스 지수라든지 이런 거를 알 수 있는 어, 그런 것도 할 예정이다라고 말씀하셨고, 또 하반기에는 부정맥까지 이제 들어온다고 했는데 이 부분은 의료기에 등록되어 있는 사안이라고 그러시거든요. 어, 그리고 또 추후에 갤럭시 워치도 연동시킬 예정인데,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자동적으로 이제 데이터는 이제 방대한 데이터가 들어오게 되겠죠. 그런 말씀하셨고, 또 한 오월 정도 되면 밀키트 들어오고, 우리 스타컴즈에서 어, 영양소가 골고루 갖춰진 천연 원물로 이루어진 셀시스 파우더가 다시 들어와요. 근데 예전에는 여덟 가지였지만 이제 지금은 어, 세 가지 정도로 해서 한 끼 식사로, 밀키트도 한 끼 식사가 되고 또 파우더도 한 끼 식사가 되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 들어오니까 여러분들 생각 잘, 어, 생각 참조하시고, 밀키트는 여러분 현대백화점 가면은 현대그린푸드가 있어요. 이제 그 제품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파우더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몸에 필요한 여섯 가지 지표 물질을 넣는데, 정말 필요한 이 영양소를 먹어야 될 때는 반드시 같이 섭취해야 되는 부원료가 있어요. 그래서 그 부원료까지 들어가게 되고, 그게 어쨌든 이런 것들을 백 퍼센트 원물로 만든다는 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. 우리가 셀시스 파우더 먹었을 때, 어, 지금 사장님은 면역이 필요해요 하면 면역을 권해드렸고, 어, 혈관은 조금 더 케어하세요 그런, 그런 걸 했는데, 어, 지금은 좀 더 업그레이드가 돼서 이렇게 너무너무 여덟 가지로 세분하지 않고 한 세 가지로 그냥, 어, 조금 뭐 어필해서 드시면은 좋아지는 거 아시잖아요. 약으로도 되지 않는 정말 그런 부분이 좀 좋아지는 현상을 많이 느끼고, 한 끼 식사가 되고 또 원물이다 보니까 내 몸의 세포를 살려주면서, 어, 정상적인 기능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제품이었죠. 그래서 이런 거 들어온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음, 알고 계시고, 그리고 칠월이 되면은 이제 이런 일반 식품도 이제 스캔이 될 수 있게끔 이제 기능이 더 발전돼서 좀 확대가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중순이 넘어가면, 어, 이제 고-, 전반적으로 공개가 되고 되기 때문에 지금은 현재는 우리가 갖고 있는 그런 코드가 있잖아요. 추천 코드로 당신이 해보면 자가진단도 할 수 있어요. 풀무원이 어떤 제품이 맞는지 뭐 볼 수 있어요. 데이터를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, 이제 중순이 넘어가면 그게 이제 다 오픈된단 말이죠. 그래서 그, 그, 그때 시쯤에 어, 일반 식품을 들고 스캔을 했어요. 그랬을 때, 아, 이 제품이 당신에게 조금 점수로 보여질 것 같아요. 좋을까요? 안 좋을까요?를 노출시키는 그 화면이 딱 발생되는 순간 이제 광고 수입 시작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타컴즈 회원들이거나 아닌 분들이 정보를 듣고 나는 이 힌트에서 일어나는 광고 수입으로 돈을 벌겠다 하는 골드카드 가지신 분들은 그때부터 아마 수입이 좀 될 것 같고, 실버카드를 가지신 분들은 광고는 아니지만 내가 이 힌트 앱을 전달하고 내가 전달하는 그 상대편이 어떤 나의 맞춤 제품을 구매할 수도 있잖아요. 그랬을 때 어, 여러분들에게 조금의 어, 수당이 발생되는 이런 것들을 지금 하고 있는데, 음, 빠르게 해서 어, 조금 많이 여러분들이 좀 수입을 잡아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발전돼서 어, 이번에 그 삼월 십칠일에 발표한 그 기사가 뭐냐면 대한영양제 그 뭐죠? 처방, 대한영양제 처방학회랑 로그싱크랑 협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부분은 뭐, 무슨 기사냐면 음, 우리나라가 의료비가 좀 높아요. 그래서 앞으로는 너무 이제 적자다 보니까 의료 적자, 그래서 자기 부담금을 좀 올리겠다는 말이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나라에서도 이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이제 대, 대비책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? 라고 생각한 게, 건강기능식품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엄청난 매, 진짜 이 금액이 어마어마해요. 그거를 영양제로 이제 많이 이제 섭취를 하다 보니 식품 분석가를 둬서 앞으로 조금 예방하고 또 만성 질환, 질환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병원 갔을 때 가서 추후에 사후 관리도 정말 중요하다. 그 대신 어, 일반 건강기능식품 아무거나 먹지 말고 정말 내한테 필요한 거는 뭘까? 시급한 영양제, 그죠? 그리고 좀 맞게끔 이런 것들을 힌트앱에서 내 몸을 융합하고 그런 내 모든 데이터를 융합해서 결과치를 보여주기 때문에 그래서 손잡은 거거든요. 음, 그래서 이런 부분을 식품 분석가를 둬서 우리가 이런 일을 하면, 어, 의료비가 좀 떨어지지 않을까 해서 아마 곧 추진이 이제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는 힌트앱에서는 풀무원에 대한 제품만 노출돼서 우리가 이렇게 좀 소분해서 먹을 것 같고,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대한영양제 처방협회랑 로그싱크랑 잘 협업을 해서 우리나라 삼만 오천여 가지의 영-, 건강기능식품이 있겠죠. 그런 영양제들을 나에게 맞게끔 해서 소분해준다는 소리예요. 엄청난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엄청난데 앞으로 모든 제품에 대한 뭐 음료수든 화장품이든 건강기능식품이든 힌트앱으로 스캔해서 탁탁탁 이렇게 나온다는, 어, 너무 멋있지 않으세요? 그래서 여러분들이, 어, 빠르게 이제 시간이 금방금방 흘러가잖아요. 지금부터라도 우리 식구들은, 어, 내 지인들에게 빨리 알려주고, 또 그리고 조금 더 나는 광고로 수입도 벌고 싶다 되시는 분들은 또, 어, 실-, 골드카드 보유하시고, 아니면 또 실버카드라도 해서 온라인으로 조금 해서 여러분들이 도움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다 싶어서 한 번 더 회장님이 찝어준 부분을 한 번 더 촬영을 해봅니다. 다음에도 또 소소하게 뭔가가 있으면 어, 촬영해서 해줄 테니까 여러분들 잘 보시고, 그 안저, 안지환이죠. 안지환 성우분께서 힌트 앱에 대한 광고를 또 했잖아요. 그것도 전달하면서 어떤 건지 들여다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노력해서 우리 스타컴즈 화이팅해서 잘 나아가 봅시다. 고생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